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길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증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유증이란 바로 유언을 하는 자가 유언에 의하여 자기의 재산을 수증자, 즉 유증을 받는 자를 말하는데, 그에게 자기가 죽은 후에 아무런 대가 없이 무상으로 양도할 것을 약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증이란 유언을 하는 자가 유언에 의하여 자기의 재산을 수증자에게 사후에 대가 없이 무상으로 양도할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유언과 마찬가지로 유증은 상대방 없는 단독 행위이며 타인에게 이익을 주는 행위이므로 이익을 받는 타인의 존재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재산을 사후에 자유로이 처분할 수 있으므로 유증의 자유는 유언의 자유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지만, 다만 유증의 자유는 유류분 제도에 의해서 일정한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증은 특정적 유증과 포괄적 유증으로 나뉩니다. 특정적 유증은 양도할 재산상의 이익을 구체적으로 특정하여 유증의 내용으로 하는 것이며, 포괄적 유증은 적극적, 소극적 재산을 모두 포괄하는 상속재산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유증을 말합니다. 다음은 수증자와 유증 의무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증자는 유증을 받을 권리자를 말합니다. 수증자의 자격에 대한 특별한 제한은 없으나 다만 수증자는 원칙적으로 유언자가 사망한 당시까지는 생존해 있어야 하고, 또한 수증자는 상속에서의 상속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합니다. 한편 유증의 효력은 유증자의 사망 시에 발생하므로 유증으로 인한 재산의 양도는 유증자 본인이 집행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증을 실행할 의무를 지는 자를 유증 의무자라고 하며, 보통은 상속인이지만 유언 집행자, 포괄적 수증자 또는 상속인 없는 재산관리인 등이 유증 의무자가 됩니다. 유증은 수증자에게 재산적인 이익을 주는 단독 행위이기 때문에 유증이 있는 경우에는 유언자가 사망한 때에 수증자가 이를 알고 있는지를 묻지 않고 당연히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개인주의적 법 원리에 따르면 재산적 이익의 취득도 수증자의 의사를 존중하여야 하며, 이에 반하여 유증의 효력을 강제하는 것은 부당하기 때문에 법은 유증의 승인, 포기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유증의 승인과 포기는 포괄적 유증과 특정적 유증의 경우로 나누어 보아야 하는데요. 포괄적 수증자는 상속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으므로 포괄적 유증의 승인 포기는 상속의 승인 또는 포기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기 때문에 유증의 승인 포기에 관한 규정은 다음에 특정적 유증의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그러면 특정적 유증의 승인과 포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정적 유증의 승인, 포기도 원칙적으로 자유입니다. 유증의 승인은 유증의 효력을 새로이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유증자의 사망으로 발생한 유증의 효과를 확정시키는 것일 뿐이어서 포기권의 포기를 의미합니다. 이에 비해 유증의 포기는 유언자의 사망으로 발생한 유증의 효과를 확정적으로 소멸시키는 행위로서 보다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특정적 수증자는 자유로이 유증을 승인, 포기할 수 있지만 행위 무능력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유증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수증자로서의 지위는 상속의 대상이 되며 따라서 수증자의 상속인도 특정적 유증을 승인, 포기할 수 있는데요. 즉, 수증자가 승인이나 포기를 하지 않고 사망한 때에는 그 상속인은 상속분의 한도에서 승인 또는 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승인 포기의 시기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고 수증자는 유언자의 사망 후 언제든지 유증을 승인 또는 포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이 시기상 제한이 있는 상속의 승인 포기와 다르며 유언자의 사망 후여야 하기 때문에 유언자의 사망 전에 한 승인 포기는 무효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유증의 승인 포기에 시기상의 제한이 없어서 유증 의무자 또는 기타의 이해관계인을 보호할 필요가 있게 되는데, 이를 위해 유증 의무자의 최고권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특정적 유증의 승인, 포기의 경우에는 일부의 포기도 가능합니다. 또한 상속의 한정 승인이나 포기의 경우 불가분의 원칙이 적용되지만 특정적 유증의 승인, 포기의 경우에는 일부의 포기도 가능합니다. 유증의 승인, 포기의 효과는 유언자가 사망한 때에 소급하므로 상속 개시시로 소급하여 그 효력이 확정됩니다.
따라서 유증의 승인이 있으면 상속 개시 시에 소급하여 그 효력이 확정되고 수증자가 포기한 때에는 유증의 목적인 재산은 상속인에게 귀속됩니다. 유증을 승인 포기한 후에는 철회하지 못하지만 다만 사기, 강박, 무능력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취소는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월, 승인 포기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행사하여야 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지금까지 유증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에 관해 살펴보셨습니다. 요약을 하면 유증에는 포괄적 유증과 특정적 유증이 있는데요. 포괄적인 유증은 상속과 비슷하게 이해를 하면 되고, 특정적 유증은 상속과는 다른 측면이 많으니까 이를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겁니다.